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십사 회차. 이야, 저희 토사장님이 이제 미국 그 메이저리그 사커, 미국 프로축구까지 이제 대상 경기를 집어넣으셨네요. 대단하세요. 일단 뭐 j리그, 뭐 K리그는 그렇다 쳐도, 아, 일단 대상 경기가 이 엠엘에스는 되게 생소하거든요. 저도. 어, 미국이 뭐 메이저리그, 엔비에이 뭐 이런 게 유명하지, 축구는 그닥 뭐 그렇게 뭐 엔비에이 메이저리그에 비해서 뭐 좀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어, 좀 미국 축구가 생소하긴 해도 그래도 분석해 왔어요. 뭐 j리그 이십 라운드, 그리고 k리그 십구 라운드, 그리고 MLS 구 라운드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제일 번 경기, 아, 일본 j리그 아비스파 후쿠오카 대 어, 빗셀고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비스파 후쿠오카, 아, 리그에서 팔 승 오 무 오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해 있고, 아비스파 후쿠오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브루노 멘데스 선수, 어, 브라질 국적 선수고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네요. 야, 후쿠오카가 지난 시즌 이 부 리그 이 위, 어, 이십일 승 육 무 팔 패로 이 위로 어, 일 부 리그 뭐 직행해서 이번 시즌 일 부 리그 올라왔는데, 야, 일 부 리그 승격한 시즌 치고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뭐 일단 챔스 티켓이 일본이 이제 세 장이 주어지죠. 어, 삼 위 뭐 요코하마 마리노스와도 큰 차이가 없어요. 후쿠오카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뭐 보면 뭐 주축 선수들의 부상은 없고요. 반면에 빗셀고베, 어, 리그에서 칠 승 칠 무 삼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해 있고, 빗셀고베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이니에스타 선수, 야, 나이는 먹었어도 서른여덟 살이거든요. 뭐 이번 시즌 뭐 공격 포인트는 없지만 이 이네스, 이니에스타 선수가 있음으로 해서 이 존재감도 무시할 수 없죠. 양질의 패스 공급, 결국에는 뭐 전방에서 뭐 더글라스 선수나 뭐 후라시 선수가 어, 이니에스타 선수의 패스를 받아갖고 골을 넣는 장면, 아, 거기에 그게 거의 빗셀고베의 공격 패턴일 텐데, 일단 빗셀고베 보면 뭐 주전 핵심 공격수 링콘 선수 부상으로 빠졌네요.
어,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일 대 일 무승부 예견하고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양팀 뭐 순위로 보나 뭐 전력으로 보나 뭐 골득실로 보나 어, 팽팽한 접전이 예상되는 바. 그래서 제가 볼 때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일본 j리그 콘사도레 삿포로 대 어, 오이타 트리니타 경기네요. 일단 홈팀 콘사도레 삿포로 어, 리그에서 육 승 삼 무 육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해 있고, 콘사도레 삿포로의 키 플레이어 어, 미드필더 오가시와 선수 어, 이번 시즌 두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뭐 지난 라운드 어, 가시와 레이솔 원정 가서 삿포로가 이겼죠. 아, 이 안데르손 로페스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어요. 이 뭐 안데르손 로페스 선수가 이번 시즌 열두 골, 리그에서 가장 최다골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었는데 부상으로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오가시와 선수가 지난 가시와 레이솔전 어, 선취골 기록하고 결국엔 팀이 이 대 일 승리. 결국엔 이 오가시와 선수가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삿포로는 뭐 안데르손 로페스 선수 외에 뭐 주전 핵심 미드필더 차나티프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반면에 오이타 트리니타 어, 리그에서 삼 승 삼 무 십 패 리그 십구 위에 위치해 있고, 오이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나가사와 선수 어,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지난 후쿠오카전, 야, 오랜만에 리그에서 승전보를 올린 오이타예요. 어, 후쿠오카를 홈에서 이 대 일로 이겼는데 이 후쿠오카전 어, 나가, 나가사와 선수가 귀중한 선취골 작렬시켰죠. 오이타가 리그에서 다섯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네요. 아, 오이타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미드필더 노무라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요. 그래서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이 대 일 승리 예견하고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삿포로서는 삿포로서 삿포로 로서는 뭐 안데르손 아까 얘기했다 안데르손 로페즈 선수의 열두 골 뭐 열두 골 넣고 있는 안데르손 로페즈 선수의 부상 공백이 있긴 하지만 뭐 공격진의 뭐 전방에 보스로이드 선수나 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뭐 오가시와 선수가 충분히 제가 볼 때는 뭐 골을 넣을 능, 골을 넣을 능력이 충분히 있는 어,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오이타가 최근 원정 일곱 경기에서 이 무 오 패거든요. 단일승도 없어요. 이 무 오 패의 극심한 부진을 보여주고 있는 걸 감안해 볼 때 홈팀 삿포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어, k리그 어, 광주에프씨 대 에프씨서울 경기네요. 일단 홈팀 광주에프씨 어, 리그에서 사 승 이 무 십이 패 리그 최하위에 위치해 있고, 광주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김종우 선수 어, 이번 시즌 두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뭐 광주에프씨 같은 경우에 뭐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찬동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이한샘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반면에 에프씨서울 어, 리그에서 사 승 삼 무 팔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해 있고, 에프씨서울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팔로세비치 선수 어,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네 골 중에 피케이가 세 골이에요.
뭐 피케이는 잘 넣네요. 일단 그래서 지난 대구전 어, 에프씨 서울이 원정 가서 선전한 끝에 일 대 일 무승부 기록하는데 후반 어, 팔십 분 어, 대구전 피케이 동점골 넣은 팔로세비치 선수네요. 뭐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 뭐 주전 핵심 미드필더 고요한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요. 뭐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영 대 영 무승부 예견하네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광주가 뭐 최근 리그 일곱 경기 일 무 육 패 극심한 부진에 빠져 있기는 하나 에프씨 서울 또한 이 한 달 넘게 필드골이 없어요. 한 달 넘게 필드골이 없을 정도로 극심한 어, 뭐 공수 부진에 빠져 있는 상황. 어, 부진에 빠져 있는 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볼 때 뭐 광주 홈 경기도 하고 그래서 두 팀 팽팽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일본 j리그 요코하마 에프씨 대 에프씨 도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요코하마 에프씨 어, 리그에서 일 승 삼 무 십삼 패 리그 최하위에 위치해 있고 요코하마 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어, 미, 아, 공격수네요. 공격수 핀헤이로 선수 어, 브라질, 브라질 국적 선수고, 야, 이 j리그 보면 참 이 브라질 국적 선수들이 엄청 많아요. 어, 피네이로 선수 보면 뭐 세 골 일 도움, 어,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 올리고 있네요. 뭐 요코하마 에프씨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미드필더 사이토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요. 아, 반면에 에프씨 도쿄 리그에서 육 승 삼 무 칠 패 리그 십이 위에 위치해 있고 에프씨 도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올리베이라 선수, 어, 이 선수도 브라질 국적 선수네요. 어, 이번 시즌 일곱 골 일 도움, 아, 삼 년째 에프씨 도쿄에서 뛰고 있는 뭐 에프씨 도쿄의 간판 공격수, 어, 핵심 뭐 용병 선수고, 보니까 삼 년째 에프씨 도쿄에서 백이십칠 경기 사십팔 골 넣고 있네요. 이번 시즌도 일곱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는 올리베이라 선수. 어, 에프씨 도쿄 같은 경우에 어, 부상자가 꽤 있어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레안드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와타나베, 와타나베 선수도 빠져있고, 주전 핵심 미드필더 우치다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주전 핵심 골키퍼 하야시 선수 부상으로 이사, 이탈해 있는데, 일단 골키퍼 자리는 하야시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하타노 선수가 어, 잘 메꿔주고 있고요. 어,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영 대 일 에프씨 도쿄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고요. 그래서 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요코하마 에프씨의 수비진은 최근 네 경기 여덟 골, 어, 뭐 매 경기 두 골씩, 어, 네 경기 여덟 골을 실점할 정도로 여전히 좋지 못한 모습. 에프씨 도쿄가 뭐 주포 올리베리아, 올리베리아의 활약을 앞세워 아, 제가 볼 때 오랜만에 리그에서 일 승을 추가할 것으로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일본 j리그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가시와 레이솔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산프레체 히로시마 어, 리그에서 육 승 팔 무 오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키 플레이어 어, 미드필더 그리고 공격수도 같이 보죠. 아사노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뭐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 뭐 주전 핵심 공격수 비에이라 선수 부상으로 빠졌어요. 반면에 가시와 레이솔, 아, 저희 뭐 국가대표 골키퍼죠. 김승규 선수가 주전 골키퍼로 활약하고 있는 팀이죠. 가시와 레이솔, 어, 리그에서 사 승 이 무 십일 패, 리그 십칠 위에 위치해 있고, 가시와 레이솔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리스티아노 선수, 이 선수도 브라질 국적 선수네요. 뭐 다 브라질 국적 선수네. 보면 어, 크리스티아노 선수 뭐 팀의 핵심 뭐 주포, 어, 이번 시즌 한 골. 와, 크리스티아노 선수가 가시와 레이솔에서 다섯 시즌째네요. 다섯 시즌째 백칠십사 경기 육십이 골. 야, 엄청난 활약 보여주고 있는 가시와 레이솔의 간판 공격수예요. 크리스티아노 선수. 어, 가시와 레이솔 같은 경우에 음, 주전 핵심 미드필더 토시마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 어, 주전 핵심 수비수 소메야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네요. 아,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일 대 이 가시와 레이솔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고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산프레치의 히로시마가 최근 가시와를 상대로 한 홈 경기 다섯 경기에서 일 무 사 패예요. 야, 히로시마가 이 가시와를 홈으로만 불러들이면 그렇게 최근 부진했어요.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로 압도적으로 밀리고 있는 히로시마. 히로시마가 가시와를 홈 경기에서 이긴 게 육 년 팔 개월 전이에요. 거의 칠 년 다 돼가네요. 어, 희한하리만큼 히로시마가 홈에서 가시와한테 맥을 못 쳤네요. 그리고 최근 히로시마가 홈 경기에 기복을 보이는, 보이고 있는 것과 맞물려 가시와가 크리스티아노, 크리스티아노의 활약을 앞세워 제가 볼 때 원정에서 똑같이 한 골차 진땀승, 이번에도 이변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어, 미국, 어이구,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어, 뉴욕시티 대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경기네요. 일단 홈팀 뉴욕시티, 어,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이 패, 동부 컨퍼런스네요. 어, 이게 엠엘에스가 동부지구가 있고 서부지구가 있어요. 보면 뉴욕시티, 어, 동부 컨퍼런스에서 삼 승 이 무 이 패, 동부 컨퍼런스 사 위에 위치해 있고, 뉴욕시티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메디나 선수, 어, 파라과이 국적 선수고 이번 시즌 다섯 골 기록하고 있네요. 뭐 지난 라운드, 어, 엘에이에프씨 로스앤젤레스, 어, 줄여서 엘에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일 이겼는데, 어, 그때 한 골 기록한 메디나 선수예요. 뭐 뉴욕시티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공격수 헤버 선수 부상으로 빠졌네요. 반면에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아, 동부 컨퍼런스에서 오 승 이 무 일 패 동부 컨퍼런스 서-, 어, 선두에 위치해 있고, 어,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의 키 플레이어, 어이, 뭐 이렇게 어렵냐. 공격수 아담 북사 선수, 북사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폴란드 국적 선수, 뭐 지난 신시내티전 어, 이겼는데 일 대 영으로 이겼는데 결승골 기록했어요. 북사 선수. 뭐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요. 뭐 길수의 쪽집게픽 보면 영 대 일 어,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네요. 그래서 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이 뉴욕시티로서는 리그 네 경기 연속 실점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경기 연속 실점이에요, 뉴욕시티가. 그래서 뉴욕시티로서는 리그 네 경기 연속 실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약간의 수비 불안감을, 수비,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 아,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이 최근 리그 삼 연승과 함께 공수 탄탄함을 앞세워 리그 선두에 있는 만큼 제가 볼 때 치열한 승부 끝에 어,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어, MLS 어, 디씨 유나이티드 대 인터 마이애미 경기네요. 일단 홈팀 디씨 유나이티드 어, 동부 컨퍼런스에서 삼 승 오 패 동부 컨퍼런스 십 위에 위치해 있고, 디씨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카마라 선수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노르웨이 국적 선수네요. 지난 뭐 인터 마이애미전 어, 두 골 폭발시켰고 어, 삼 대 영으로 이겼네요. 원정 가갖고 두 골 폭발시킨 카마라 선수예요. 뭐 디씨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미드필더 플로레스 선수, 페루 국가대표 선수군요. 음, 플로레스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 주전 핵심 공격수 소르가 선수, 에스토니아 국적 선수인데 소르가 선수 부상으로 빠졌어요. 반면에 인터 어, 마이애미 어, 동부 컨퍼런스에서 이 승 이 무 사 패 동부 컨퍼런스 십일 위에 위치해 있고, 인터 마이애미의 키 플레이어 어, 이거 익숙한 선수네요. 공격수 곤잘로 이구아인 선수. 야, 이구아인 선수 뭐 축구팬이라면 예, 과거 축구팬 뭐 레알 마드리드 경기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알겠죠. 곤잘로 이구아인 선수. 뭐 과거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었었고 뭐 유벤투스 뭐 에서 뛰었었던 뭐 유명한 축구 선수죠. 뭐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고 뭐 이번 시즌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뭐 인터마이애미, 인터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 뭐 핵심 윙어 로빈손 선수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뭐 길수의 쪽집게픽 이 대 이 무승부 예견하네요. 그래서 예상하는 결론, 결론은 뭐 이 디씨 유나이티드가 뭐 삼 주 전에 인터 마이애미를 삼 대 영으로 대파하긴 했으나 여전히 이 디씨 유나이티드가 이 플로레스 선수는 아까 얘기했듯이 소르가 선수의 공백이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인터, 인터밀란 마이애미가 제가 볼 때 수비진을 재정비하고 나올 상이 커 보여요. 그래서 두 팀 팽팽한 뭐 난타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 어, MLS 어, 에프씨 댈러스 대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홈팀 에프씨 댈러스 어, 리그에서 일 승 삼 무 삼 패 서부 컨퍼런스 십삼 위에 위치해 있고, 어, 에프씨 댈러스의 키 플레이어 어, 라이트 윙 오브리안 선수.
어, 콜롬비아 국적 선수고 이번 시즌 두 골 기록하고 있네요. 어, 댈러스 같은 경우에 뭐, 그, 그 부상 선수가 꽤 있네요. 핵심 미드필더 페레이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헤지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골키퍼 어, 메지올라로, 메지올라로 선수 부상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키퍼가 마우로 선수가 골키퍼 보고 있네요. 반면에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어, 리그에서 이 승 일 무 삼 패 서부 컨퍼런스 십이 위에 위치해 있고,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어, 미드필더 도슨 선수, 도슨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고, 야, 뭐 미드필더부터 뭐 윙어, 라이트백, 뭐 멀티 자원이네요. 어, 이번 시즌 도슨 선수 한 골 기록하고 있고, 미네소타도 뭐 부상 선수가 꽤 있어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레이, 레이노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 윙 핀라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알론소 선수 부상으로 빠졌네요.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일 대 영, 아, 달라스의 한 골차 승리 얘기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아, 이 미네소타가 최근 답답한 공격 흐름, 흐름과 맞물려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로드, 로드 선수가 지금 그 유로 선수권 대회 핀란드 대표팀, 핀란드 국가대표팀 일원으로서 유로 대회에 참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로드 선수의 공백. 이 로드 선수가 미네소타에서 두 골 이 도움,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예요. 아, 최근 답답한 공격 흐름의 미네소타인데 로드 선수까지 빠졌다? 그래서 이 미네소타가 더 답답한 상황이 예상되는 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홈팀 에프씨 달라스가 홈 이 점을 앞세워갖고 저득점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어, MLS 엘에이 갤럭시 대 어, 시애틀 사운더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엘에이, 엘에이 갤럭시 어, 리그에서 오 승 이 패 서부 컨퍼런스 삼 위에 위치해 있고, 엘에이 갤럭시의 키 플레이어 어, 공격수 치차리토 선수. 야, 치차리토 선수, 야, 멕시코 국가대표 선수죠. 과거 뭐 맨유 경기 보신 분들 뭐 치차리토 모르시는 분 없겠죠. 이 퍼거슨이 그래도 퍼거, 과거 퍼거슨 감독 시절 맨유에서 그래도 중용을 꽤 받았었죠. 어, 맨유에서 뛰었었고, 뭐, 그, 뭐 이피엘 복귀해서 웨스트햄에서 뛰었었고, 뭐 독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에서 뛰었었죠. 뭐 축구팬, 어, 축구를 조금 아신 분들이라면 치차리토 선수 아실 거예요. 아직도 멕시코 국가대표로 활약하고 있고, 이번 시즌 일곱 골 일 도움. 이야, 역시 그 클래스는 있어요. 어, 일곱 골이 어, 서부 컨퍼런스, 아, 아니다, 다, 다 서부 동부 다 틀어, 다 동틀어갖고 일곱 골이 리그 득점 선두예요. 어, 그래서 치차리토 선수가 지금 일곱 골로 리그 득점 선두에 위치해 있고, 뭐 엘에이 갤럭시 같은 경우에 뭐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윌리엄스 선수 징계 결장으로 빠져 있네요. 반면에 시애틀 사운더스 어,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무패네요. 서부 컨퍼런스 선두에 위치해 있고, 야, 지난 시즌 아, 우승을 이 콜럼버스 크루가 우승을 하고, 아, 이 시애틀 사운더스가 아쉽게 준우승에 머무르죠. 야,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 뭐 지난 시즌의 준우승의 아쉬움, 이번 시즌 뭐 우승을 목표로 지금 굉장히 잘 달리고 있는 시애틀 사운더스예요. 지금까지 무패가 도네요. 뭐 시애틀 사운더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울 루이디아즈 선수, 루이디아즈 선수 페루 국가대표 선수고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하고 있네요. 리그 득점 순위 이 위예요. 아까 일 위가 치차리토 선수 일곱 골, 이 위가 어, 여섯 골에 라울 루이디아즈 선수 음, 여섯 골 득점 순위 이 위 달리고 있고, 뭐 시애틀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아텐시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데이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골키퍼 프레이 선수 부상으로 빠져갖고 지금 골키퍼를 클리블랜드 선수가 보고 있네요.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일 대 일 무승부 예견하고요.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 결론은 이 엘에이 갤럭시는 이번 시즌 홈경기 사 전 전승이에요. 네 번 홈경기인데 다 이겼어요. 사 전 전승을 달리고 있는 홈 막강의 팀. 이 원정팀 시애틀은 탄탄한 수비를 앞세워 이번 시즌 무패 가도를 달리고 있는 선두에 있는 팀. 야, 이 시애틀이 이 무엇보다 이번 시즌 여덟 경기 치렀는데 삼 실점밖에 안 줬어요. 와이고, 삼 실점. 단 삼 실점. 이게 뭐 동부, 서부 다 틀어, 다 통틀어서 리그 전체 최소 실점이에요. 삼 실점을 내줄 정도로 통곡의 벽 수준을 자랑하고 있는 시애틀 사운더스의 수비력. 아, 그래서 이 수비, 이런 뭐 통곡의 벽 수준의 수비력을 보이고 있는 뭐 시애틀, 그리고 홈 막강의 엘에이 갤럭시. 제가 볼 때는 뭐 양팀 공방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어, MLS 포틀랜드 팀버스 대, 어, 스포르팅 캔자스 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포틀랜드 팀버스, 어, 리그에서 삼 승 사 패, 서부 컨퍼런스 칠 위에 위치해 있고, 포틀랜드 팀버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모라 선수, 칠레 국적 선수고 이번 시즌 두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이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 야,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야, 주전 핵심 그, 그 뭐야 주전 핵심 자원들만 아홉 명이 빠져있네요. 핵심 미드필더 폴로 선수 시즌 아웃, 핵심 미드필더 파데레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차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니에즈고다 선수 부상. 제일 문제는 골키퍼 자리네요. 넘버원 골키퍼 클락 선수가 부상을 당했는데 넘버투 골키퍼 아티넬라 선수 부상당했고, 지금 그래서 넘버 쓰리 골키퍼 캐테러 선수가 보고 있는데 뒷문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네요. 뭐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마비알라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윙 블랑코 선수도 부상. 뭐 이렇게 많어. 부상 굉장히 많네요. 반면에 스포르팅 캔자스 시티 어, 리그에서 오 승 이 무 이 패 서부 컨퍼런스 이 위에 위치해 있고, 스포르팅 캔자스 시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풀리도 선수, 멕시코 국가대표 선수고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뭐 캔자스시티 같은 경우에 핵심 중앙 센터백 이시멧 미린 선수 부상으로 빠졌네요.
어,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 결론은 아, 길수의 쪽집게 픽 일 대 이 어, 스포르팅 캔자스 시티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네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이 포틀랜드로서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부상, 부상 악령이 들이닥치면서 주전 핵심 자원들만 아홉 명이 이탈해 있는 최악의 상황. 이는 뭐 지난 뭐 라운드 필라델피아 유나이, 필라델피아 그 유니온전 뭐 삼 대 영 원정 가서 대패에 당했는데 이거 삼 대 영보다 더 질 수도 있는 경기였죠. 삼 대 영 대패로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 서부 컨퍼런스 이 위에 올라와 있는 이 캔자스시티는 서부 컨퍼런스에서 열여섯 골 넣고 있거든요. 지금 이 선두인 시애틀보다 더 많은 골을 넣고 있어요. 그래서 캔자스시티가 이 서부 컨퍼런스에서 열여섯 골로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는 만큼 제가 볼 때 이 캔자스시티가 화력을 앞세워갖고 이 포, 어, 뒷문이 불안한 이 포틀랜드의 후방을 무너뜨리면서 일 승을 추가할 것으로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어, MLS 어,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에프씨 대 휴스턴 디나모 경기네요. 아, 일단 홈팀 엘에이에프씨 어, 리그에서 이 승 이 무 삼 패 리그 구 위, 서부 컨퍼런스 구 위에 위치해 있고 엘에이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어, 공격수 디에고 로시 선수. 야, 로시 선수가 이 우라, 우, 우루과이, 우루과이 국가대표 선수네요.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뭐 엘에이에프씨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윙어 오, 오포쿠, 오포쿠 선수 부상으로 빠졌네요. 아, 다 반면에 아, 원정팀 휴스턴 디나모, 휴스턴 디나모, 어, 휴스턴 디나모, 어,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삼 패 리그 서부 컨퍼런스 오 위에 위치해 있고, 어, 휴스턴 디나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막시 니콜라스 우루티 선수, 뭐 이렇게 이름이 길어. 공격수 막시 니콜라스 우루티 이번 시즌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르헨티나 국적 선수네요. 뭐 휴스턴 같은 경우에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요. 뭐 길수의 쪽집게빛 보면 일 대 일 무승부 예견하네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야, 근 삼 년 동안 이 휴스턴이 단 한 번도 이 엘에이에프씨를 이기지 못했어요. 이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뭐 삼 년 동안 일곱 번 맞대결 벌였는데 엘에이에프씨가 사 승 삼 무 무패죠. 사 승 삼 무의 압도적 우위. 더군다나 이번 시즌 휴스턴이 원정에서 일, 일 무 삼 패, 단 일 승도 없을 만큼 극도의 원정 약세인 걸 감안해 볼 때 홈팀 엘에이에프씨 한 골, 아이고 무승부네, 무승부. 어느 게 맞는 거지? 어, 제가 생각, 제가 잘못했네요. 그래갖고 팽팽한 승부 끝에 제가 볼 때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아, K리그 울산현대 대 성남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울산현대, 어, 리그에서 십 승 육 무 이 패 리그 선두에 위치해 있고, 울산현대의 키 플레이어, 어, 라이트윙 이동준 선수.
어, 이번 시즌 여섯 골 일 도움 어, 맹활약해주고 있고, 지금 지난 제주전, 어, 제주전도 선취골 기록했죠. 반면에 성남에프씨 어, 리그에서 사 승 오 무 칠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해 있고, 성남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어, 공격수 뮬리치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기록하고 있고, 야, 이 뮬리치 선수가 이 조명을 당연히 받을 수 있죠. 최근 리그 세 경기 연속 골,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네 골, 그리고 지난 라운드 전북전 한 골 추가. 어, 굉장해요. 이 헤딩만 잘 쓰는 게 아니라 이 발밑도 굉장히 이 슈팅력도 좋고, 이 성남에프씨 같은 경우에 지난 경기 뭐 전북, 전북 현대전 주전 핵심 미드필더 김민혁 선수가 퇴장당했죠. 그래서 이번 울산 현대전 퇴장 징계로 나오지 못하고요. 길수의 쪽집게 삑 보면 이 대 일, 어, 울산 현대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이 울산 현대가 최근 아홉 경기 오 승 사 무, 오 승 사 무의 무패 가도록 계속 순항 중인 상황. 이 성남의 뮬리치 선수의 발끝이 뜨겁긴 하지만 이 성남으로서는 최근 다섯 경기 십오 실점이거든요. 아이고, 다섯 경기 십오 실점. 그럼 뭐 매 경기 삼 실점 경기인데 이거. 최근 다섯 경기 십오 실점을 허용한 허술한 수비진의 발목을 붙잡힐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경기. 제가 볼 때 홈팀 울산 현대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일본 j리그 가시마 앤틀러스 대 베갈타 센다이 경기네요. 일단 홈팀 가시마 앤틀러스 어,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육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해 있고, 가시마 앤틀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에베랄두 선수, 어, 브라질 국적 선수고, 아, 이번 시즌 뭐 골은 없고 일 도움만 있네요. 지난 시즌 열아홉 골 폭발시켰던 선수인데 결국 이 에베랄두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어갖고 지난 라운드 복귀했거든요. 그 사이에 전방에 이 우에다 선수가 여섯 골 넣고 있어요. 이번 시즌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우에다 선수도 여섯 골, 에베랄두 선수도 한번 포텐 터지면은 어, 그 몰아넣기 선수도 몰아넣기나 이렇게 골 넣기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일단 뭐 추후 활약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에베랄두 선수인 것 같아요. 반면에 베갈타 센다이 어, 리그에서 삼 승 오 무 구 패 리그 십팔 위에 위치해 있고, 베갈타 센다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니시무라 선수 이번 시즌 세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어, 베갈타 센다이 같은 경우에 주전 핵심 공격수 오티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고, 어, 주전 핵심 수비수 요시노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어요. 길수의 쪽집게 픽 보면 일 대 영 어, 가시마의 한 골차 승리 예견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뭐 가시마로서는 뭐 전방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여섯 골 넣고 있는 우에다 선수, 그리고 뭐 키 플레이어 선수가 뭐 에베랄두 선수, 이 이선 자원들인 이 도이 선수, 도이 선수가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이거든요. 이 왼쪽에 도이, 그리고 오른쪽에 아라키, 아라키 선수도 이번 시즌 여섯 골 사 도움. 와, 공격 포인트가 열 개예요. 그래서 이 도이 아라키가 이 있는 뭐 이선 자원들, 뭐 전방에 우에다, 에베랄도 있고, 제가 볼 때 이런 자원들이 이 센다이의 미들진을 압도하고도 남아요. 그래서 센다이가 최근 네 경기 무패이긴 하나 여전히 원정 경기력에 큰 신뢰를 주기 어렵고, 가시마가 최근 센다이를 상대로 사 연승이거든요. 사 연승을 하고 있을 만큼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걸 감안해 볼 때 홈팀 가시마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번 경기 일본 j리그 우라와 레즈 대 쇼난 벨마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우라와 레즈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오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해 있고, 우라와 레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융커 선수, 야, 덴마크 국적 선수고, 야, 이 융커 선수가 그 j리그에 입성하자마자 뭐 적응기도 없이 그냥 팀에서 엄청 잘해주고 있죠. 뭐 지난 시즌 노르웨이, 노르웨이 리그 득점왕인 선수인데 이번 시즌 다섯 골 폭발시키고 있어요. 결국엔 이 우라와 레즈가 공격력은 최근 융커 선수가 대활약을 해주면서 공격력은 어느 정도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라와 레즈 같은 경우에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요. 어, 반면에 쇼난 벨마레 리그에서 삼 승 구 무 육 패 리그 십사 위에 위치했고, 쇼난 벨마레의 키 플레이어 어, 레프트윙 웰링턴 주니어 선수 이번 시즌 어, 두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라질 국적 선수네요. 쇼난 같은 경우에 뭐 주전 핵심 공격수 티라크, 티라크 선수 부상으로 빠졌고요. 아, 길수의 쪽집게 보면 이 대 영, 어, 우라와의 완승 예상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 결론은 이 우라와 레즈가 융커가 합류한 후 전방의 파괴력이 더해진 것은 자명한 사실. 최근 일곱 경기 오 승 이 무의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 이 쇼난이 핵심 공격수 아, 타리크 선수네. 티리크 아니라 타리크, 핵심 공격수 타리크 선수가 이탈한 상황과 맞물려 갖고 쇼난이요, 골을 넣는데 굉장히 지금 애를 먹고 있는 상황. 홈 경기에서 최근 막강 공격력을 보이고 있는 우라와가 선취골을 넣고 그대로 승기를 가져갈 공산이 커 보이는 경기. 제가 볼 때 홈팀 우라와가 뭐 두 골, 뭐 두 골차 이상 어, 완승을 거둘 것으로 예상하겠습니다. 아, 이로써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일 년 축구승무패 이십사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